갑자기 온다고 확 내려갔습니다. <laughs> 긴팔 긴 옷 입었는데도 추워요. 머루가 많이 다 거의 익었는데 남편이 이거 빨리 따야 되지 않냐 걱정했는데 제가 보니까 아직 완전 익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다음 주쯤 따도 될 것 같아요. 날 맑게. 아, 참, 날씨가 어쩜 서서히 더 추워지지도 않고 갑작스레 추워져 갖고 이제 정말 바로 겨울옷 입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조금 오반가? 추워서 저기 무, 무는 잘 자라겠지만 상추 이런 건 잘 안 자랄 것 같긴 한데 오늘도 이 양상추 조금 따서 먹었어요. 근데 이 상추는 이 비실비실한 거 봐요. 먹을 게 없어요. 그리고 이 콩, 이게 서리태인데 얘네들이 키가 크니까 다 쓰러지고 난리네. 비 오니까. 지나다닐 길도 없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좀 고추대로 이렇게 좀 막아놨는데도 다 쓰러졌어요. 토마토도 정리를 하고 있는데 다 잘라버리긴 아까워서 조금 이렇게 남겨놨어요. 오늘 딱 세 알 땄다니까요. 세 알. <laughs> 여기는 무 저번에 심어놓은 거 무가 지금 자라고 있고요. 무 솎아줘야겠다. 이거 솎아줄 거는. 왜냐면 두 개씩 붙어 있으면은 무가 안 크잖아요. 당근, 요쪽에 있는 당근은 뽑아줘야 될 것 같기도 하네. 어저께 고추를 좀 땄어요. 이제 덜 익은 고추가 이제 그냥 풋고추로 그냥 먹는 거는 풋내 나는 그런 맛. 제가 그런 풋고추도 좋아하거든요. 그거 좀 따서 먹었고, 빨간 거는 따서 그냥 썰어서 냉동해 놔요. 음식할 때 쓰려고. 요거는 공심채가 또 이만큼 컸어요. 잘라서 된장국 끓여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거 잘라서 된장국 끓여야 되나? 콩나물국을 끓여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콩나물 김치국을 끓여야겠다 하고 오늘 나가서 콩나물을 사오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이거 좀 봐라. 어우, 얘 봐요. 꺾어져서 이렇게 됐네. 그래도 이 꺾어진 사-, 부위가 상처가 이게 아물어가지고 우리가 몸에 딱지가 앉듯이 이렇게 딱지가 앉은 거잖아요. 뭐 안 죽고 이렇게 살았어요. 그렇지만 열매는 잘 안 열려요. 저 뒤에는 내가 그렇게 즐겨 먹던 왕고들빼기 밭인데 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. 한삼덩굴이 막 엉키고 이거 한번 정리해줘야지. 이제 씨가 다 날릴 것 같기도 한데 다 날렸나? 내년에 거기서 뿐만 아니라 온 사방에서 막 올라오죠, 왕고들빼기가. 근데 아무리 뭐 많이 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계절이 바뀌면 어차피 안 나는 거예요. 그때 여름, 한여름에만 나지. 그래서 너무 욕심을 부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오이도 어저께 정리를 제가 싹 해줬거든요. 이렇게.
앙상하게 남았는데 오늘도 이렇게 꼬부라진 거 하나 따서 먹었어요. 근데 잘 달릴 것 같지가 않은데 뭐 이렇게 하면 계속 늦가을까지 먹을 수 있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. 여기 일단 달리긴 이렇게 달렸어요. 클려나? 추워서 안 클 것 같은데. 여기도 저번에 씨 남은 거 여기다가 무씨 뿌렸거든요. 열무로 먹으려고. 참외 하나 엉성하게 하나. 이파리가 다 죽어가는데 얘는 달려있으니까 노랗게 익으라고 지금 높이 달아매놨어요. 이거라. 익을래나 모르겠네. 깨는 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깻잎도 따먹을 건 별로 없고 깨가 이제 씨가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. 근데 뭐 어차피 제가 씨가 잘 안 될 건 알고 있어요. 너무너무 가루처럼 영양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가루처럼 되거든요. 그래서 먹을 수가 없는데, 그래도 만약에 그걸 제가 이거 뭐 털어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다면은 그래도 뭐 볶아서 먹거나 김 저기 미역국 할 때 갈아서 넣으면 되거든요. 그래도 그래서 지금 아직 뒀어요. 여기도 깻잎, 이게 깨, 여기는 서리태, 여기도 깨. 어, 얘는 저기예요. 아스파라거스 이파리 이렇게 올라왔네. 어, 추워. 지금 긴 소매를 이렇게 입었는데도 추워요. <laughs> 좀 두꺼운 옷인데도 나와 돌아다니니까 춥네. 포도도 초창기에 조금 따먹고 그 이후로는 그냥 새들이 먹고 없어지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잘 익었을 때 따먹어야 돼 막. 근데 하기야 뭐 익은 건 다 따먹었죠. 안 익어서 못 따먹은 건. 좀 이따 익으면 먹어야지 하다가 계절이 가버린 거죠. 올해는 저 뽕잎도 잘 안 먹었네. 뽕잎파리 좀 따다가 밥 해 먹, 밥 할 때 먹으면 되는데 밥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. 음, 춥습니다. 아, 이 정글을 그냥 둬도 가을 늦가을 점점 이제 쓰러지고 이제 풀이 죽긴 죽을 거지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호박이 이렇게 엉켜 있는데 저번에 한번 따먹었거든요. 그런 거는 정말 감사하죠. 거저 얻어먹는 것 같아요. 어, 호박 하나 달렸다. 요게 좀 커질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우리 이거 단풍나무를 타고 올라갔네. 안 된다. 단풍나무 쓰러지면 안 된다. 네가 혼자 스스로 바닥에 떨어져라. 요거는 저거 금화규 씨앗이거든요. 씨앗 이제 꽃을 하나도 못 땄어요. 올해 꽃을 좀 따다가 차로 끓여 먹, 차로 먹어야 되는데, 근데 작년에 해놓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냉동실에 있거든요. 그거 먹어야지 뭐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씨를 많이 받아놨다가 내년에 음, 저기 빈틈 같은데 저 뒷밭에 비어있는 공지, 공 뭐라 그래요? 쉰, 쉬는 땅 거기다가 뿌려놔 봐야겠어요. 나올라는지. 그 땅에는 뭘 해도 잘 안 돼. 풀만 잘 자라요. 아주 풀은 어디에 있어도 잘 자라잖아요. <laughs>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디에서 잘, 자라지 않아요. 내가 원하는 곳에서 자라지 않더라고요. 어, 호박 있다. 으, 봐요. 어저께도 못 봤는데 오늘 봤네. <laughs> 이, 삼 일만 더 있으면은 조금 더 커지면 먹어야겠어요. 이쪽에는 내가 열심히 봤는데 호박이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맷돌 호박은 있어요. 이 호박은 안 달, 여기, 이거, 여기는 거의 안 달리기 때문에 이파리 따다가 쪄 먹어야겠어요. 쌈으로 먹고, 여기는 맷돌 호박인가 봐요, 이게. 그래서 이봐, 이만큼 달렸어요. 요거 두 개는 먹을 수 있잖아요. 오, 저 세 개. 이 두 개 빨리 따줘야 저 뒤에 있게 또 크겠다. 따줘야겠어요. 여기는 지금 호박이 자라는 게 없어요. 아까 그게 이제 다음 타자구만. 일단 그 다음 타자를 먹고 나면은 또 어디선가 하나 발견되겠죠. <laughs> 그러면 먹어요. 어? <laughs> 맷돌 호박이 하나 다 달려있다. 여기도. 이렇게, 이렇게 달리나 봐, 이 호박은요. 옆에 같이 세 개씩 막 달려버리네. 음, 큰 건 얼렁얼렁 따먹어야지. 딴 애들 같아. 어, 여기도 봐요. 세 개. 아, 이거 이상하게 세 개씩 달린다. 아, 여기 있는 고무줄이 얼마나 질긴지 아주 실 같아요. 아주 끊어지지도 않아. 내 머리로 지나가도. 얘는 이상하게 호박이 안 달려. 얘는 할 수 없이 이파리만 따먹어야 돼. 어, 달렸다. <laughs> 여기 하나 달렸네요. 정말 날씨가 계속 더울 때는 이런 거 살펴볼 여유도 없어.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막 줄줄 나니까. 그래서 못 발견하고 그런데 자기야, 이 호박은 조금 찬바람이 불어야 잘 달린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조금 시원해지니까 달리기 시작하네. 저 위에는 정글. 고구마를 캐야 돼요, 이제. 모루 따는 날 고구마도 캐야 되나? <laughs> 한꺼번에 다 하기 힘들 텐데. 아무튼 지간에 고구마를 이달 말이나 늦어도 다음 달 초까지는 캐야 되겠죠. 저 위엔 정글이랍니다. 그치, 달콩아. 아니, 달콩이 너 눈 또 덮었네. 털이. 좀 깎아줘야겠다. <laughs> 오늘의 텃밭입니다.